한 계절 고생한 밭, 수확 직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방제 안 하면 그대로 손해입니다. 채소 농사 짓는 분들 요즘 밭 상태 어떠신가요? 토마토, 고추, 상추, 오이. 작물은 멀쩡해 보이는데 열매가 잘 안 맺히거나 잎이 시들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은 지금 이 시기에 꼭 방제해야 할 3대 병해충, 온실가루이, 담배가루이, 거세미 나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온실가루이는 원래 미국 남부에서 발생한 외래해충이지만 지금은 우리나라 전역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해충은 진딧물처럼 작물의 즙액을 빨아먹습니다. 특히 잎 뒷면에 주로 달라붙어서 식물의 생장을 저해하고 잎이 시들거나 떨어지게 만들죠. 심하면 열매까지 직접 영향을 줍니다. 고사, 생장장애, 열매 낙과, 그을음병 유발 등 상품성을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입니다. 문제는 이 해충이 바이러스까지 옮긴다는 것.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이미 감염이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담배가루이는 sweet potato whitefly, 열대 아열대 지역에서 전 세계적으로 확산된 외래해충입니다. 국내에선 1998년 처음 보고된 이후 지금은 시설재배 작물에서 전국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해충이 가장 무서운 이유는 바로 토마토 황화잎 말림 바이러스를 전파하기 때문입니다. 감염된 토마토는 잎이 말리고 열매가 정상적으로 자라지 않으며 수확량이 급감합니다. 특히 6월에서 9월 고온기 기승을 부리며 바람을 타고 수십 미터까지 이동도 가능하다는 점에서 반드시 초기에 방제해야 합니다. 거세미나방. 거세미나방은 주로 밤에 활동하며 작물의 잎을 갉아먹고 줄기를 잘라버리는 피해를 유발합니다. 겉보기에는 괜찮아 보이다가 다음날 아침 보면 줄기가 뚝 끊어져 있는 경우가 많죠. 종류도 다양합니다. 검거세미나방, 숯검은 밤나방 등 2에서 3회 이상 세대를 걸치며 초여름부터 가을까지 연속적으로 피해를 줍니다. 특히 어린 모나 유묘기에 피해가 심각하며 주가에는 작물뿌리 주변을 자세히 보면 검은색 애벌레들이 숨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병해충 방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보이지 않을 때 방제하는 것입니다. 온실가루이, 담배가루이는 주로 잎 뒷면에 군집하므로 연속 살포가 필요합니다. 특히 번데기 상태는 약제에 잘 죽지 않기 때문에 7에서 10일 간격으로 반복 살포해야 합니다. 거세미 나방은 이른 새벽이나 밤에 활동하므로 약제 살포 시간도 중요합니다. 작물 주변 뿌리 부분에 직접 물 뿌리듯이 살포해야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엔 천적을 활용한 방제도 활발합니다. 예를 들면 온실가루이는 온실가루이 존벌, 지중해 이리응애, 담배가루이는 담배 장님 노린재 등 이처럼 약제와 천적 방제를 병행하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보이지 않는 병해충이 더 무섭습니다. 병이 퍼진 다음엔 손쓸 수 없습니다. 지금 예방 방제를 철저히 하셔서 고생한 만큼 수확도 풍성하길 바랍니다. 대유맨은 언제나 여러분의 농사를 응원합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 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든.